어딘가 이상한 가게들. 찌질방. 자랑스러운 한국 음식점, 도쿄 감자탕. 방치, 방문요양, 목욕, 치매돌봄, 파킨슨. 부정부패. 따뜻한 냉커피. 나랑 살래, 깐스 살래?
이거 병원 가야 되냐? 이분할 농구하다가 살짝 다쳤는데 아물면서 각도 다시 돌아오던가 하지 않냐?
너에게 있어 병원은 어떤 곳이야?
네 녀석한테 병원은 죽어서 리스폰하는 곳이냐?
미국인도 저 정도면 병원 가겠다.
렌치로 살짝 꾸부려주면 됨.
나는 중1 때 중국어 중간고사 25점 맞아서 열혈 목동맘이었던 울엄마가 중국어 학원 보냈는데 기말고사도 50점 맞았단 말임. 근데 학원 전단지에 내 이름 적히고 성적 2배 상승이라고 광고에서 관뒀었음.
회사에서 내 프사 바꾸래. 회사가 너무 야근시키고 돈도 안 주길래 속상해서 며칠 전부터 파트라슈로 카톡 프사해놨는데 대표님이 카톡 프사 바꾸라고 다른 사람한테 말했다는 거 너무 티낸 거.
뭐 하는 거야? 어서 일어나. 돈 벌어야지.
말싸움 더듬지 않고 이기는 법 알려주세요.
몸을 더듬으세요.
와, 그러면 상대방이 말 더듬을 듯.
4만원 주고 커트했는데 이거 맞냐? 이 사진들 느낌처럼 뒷머리 라인 살려달라 했는데 이렇게 해줌. 잘 됐다면서 사진 찍어서 인스타 올리는데 뭐냐? 미용실 계정에 올라와 있길래 바로 캡처해옴.
오늘 약속 있다고 했어? 바로 올 거야? 이런 콘 좀 쓰지 마. 사람이 이상해 보이잖아.
최근에 외국인 친구랑 한식집에서 밥 먹는데 걔가 짬뽕을 시켰단 말이야. 그래서 걔가 짱 맛있다고 이거 한식이냐고 물어봐서 사실대로 완전 한식은 아니고 중식집 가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걔가 아 그럼 중식당 가면 먹을 수 있는 거냐길래 내가 꼭 그런 건 아니라고 답하니깐 이승윤 표정으로 노려봄.
한국 상황이 신규 유저 없어진 온라인 게임인 거냐. 신규 유저 급감하고 회사에서 부랴부랴 신규 유저 유입 이벤트 저레벨 구간 패치하는데 쳐다도 안 보는 상황인 거냐. 고인물들은 템 자랑하고.
오늘 우리 1학년에 청각장애를 가진 아이가 수업 중간에 방귀를 뀌었어. 모든 아이들이 그 애를 쳐다봤지. 다음은 수화그룹의 청각장애를 가진 아이들과 나 사이에 있었던 15분간의 대화를 요약한 거야.
뭐 애들이 다 나를 쳐다본 거예요?
네가 방귀를 뀐 소리를 들은 거야.
뭐라고요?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방귀는 소리가 나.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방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그럼 사람들이 모든 방귀 소리를 들을 수 있단 말이에요?
본주 신상백 입고.
아, 엄마, 삼시세끼 죽은 심하잖아.
아, 안 돼.
아 헐, 이래서 할머니가 본죽 먹으러 갔구나.
핸드크림 다 쓴 거 인증.
알뜰함 다음이 섬뜩함이었나.
튜브가 그런 것 같아요. 끝이 어딜까? 너의 잠재력, 하상우, 다 쓴 치약.
저는 핸드크림 다 쓴 적이 없어요. 쓰다 보면 잃어버리고 없어져서 다시 사면 어디선가 까꿍 하고 나옴.
내 친구 하루 일하고 잘린 썰. 친구 일이 알바한다고 콜센터 알바 시작했는데 첫날부터 고객이 시비 털어가지고 개빡쳐서
지금 뭐라고 하신 거세요? 아닌데요.
뭐 이런 식으로 반박해서 잘렸거든. 근데 친구 이가 알바한다고 몇 달 후에 같은 콜센터로 들어갔는데 교육받을 때 안 좋은 예시로 친구 일이 반박한 거 녹음된 거 들려줬대. 겁나 웃겨.
크리스마스 트리를 처음 본 고영이의 눈빛.
억울하게 과제 점수 비맞은 썰. 심리학 과제로 길가다 50만원이 들어있는 지갑을 떨어뜨렸을 때와 복권을 떨어뜨렸을 때 회수율을 비교함. 지갑을 두둑하게 하기 위하여 만원짜리로 50만원을 넣음. 연령대 20, 30, 40, 50대를 실험. 길 가다가 실험자 옆에 떨어뜨린다. 결과 42명 중 42명 전부 지갑을 주워서 건네줌. 심지어 지갑 떨구자마자 뛰었는데도 따라와서 건네줌. 복권. 복권은 로또 복권, 연금 복권으로 실험. 연금 복권 당첨 금액은 20억, 로또 평균 23억, 연령대 20, 30, 40, 50대 42명 중 주워서 돌려준 사람 18명, 나머지 주워서 가던 길감. 결론, 복권은 돈이 아니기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생기는 욕심에 그냥 가져가는 경우가 많음. 근데 교수가 빡쳐서 뒤줌. 교수님한테도 실험했는데 영상자료에 교수님이 로또 떨군 거 가지고 그냥 런하는 거 찍혀서.
새해부터 진짜 다이어트다. 떡국 맛있다.
야, 테런 한글날 상작 갔는데. 하, 젠장.
아이패드 너무 썼더니 종이 다이어리 손가락으로 확대하다 뭔가 잘못됐단 걸 깨닫고 비명지름.
아, 나 카리스마 컨셉으로 선생님 하고 있는데 반에 어떤 애가 맨날 지각해서 벌점 너무 쌓여서 너 이렇게 계속 벌점 쌓이면 어떡할 건데? 이랬는데 내 옆자리 선생님 내 반 반장이 옆에 서 있다가 작은 목소리로
쌓이면.
Simon Dominic.
이래서 나랑 우리 반 애랑 둘 다 웃음. 분위기 심각했는데 하, 내 이미지 망했다. 친구가 자작 아니냐는데 나도 자작이었음 좋겠다.
키즈카페 알바하다가 사장님이 그만두지 말아달라고 애원한 팁. 한 6개월 정도 알바했었는데 사장님이 처음에는 석 달 하는 거 보고 자를 수도 있다고 고고한 척 갑질하고 그러셨거든. 근데 나중에는 제발 1년 채워주면 안 되냐고 애원하심. 내가 사촌동생만 20명 넘게 있었어서 애들 다루는 나만의 팁이 있는데 나이 맞추기. 보통 애들이 반말하고 형 누나 하는 거 보면 나이 대충 유추할 수 있거든. 그래서 애들한테 가서 어머 너는 6살이구나 하면
어케 아셨어요?
이래. 그럼 너 이마에 써있는데 해주면 애들 놀라 자빠짐. 거울로 이마 보고 오는 애들도 있고 이마 가리고 다니는 애들도 있음. 이런 식으로 다른 애들까지 맞춰버리면 애들 뒤집어짐. 숫자 계산하기. 애들한테 나 수학장 잘한다고 입턴 다음에 문제 내봐 하면 애들이 32 더하기 46은 이런 거 낸단 말이야. 그러다가 곱하기까지 가는데 678 곱하기 68,991은 이런 거 내도 좀 고민하는 척 하다가 뻔뻔하게 12억 2729만 7193 하면서 아무거나 말해도 내가 정답 맞춘 줄 알고 놀람. 어차피 지들도 정답을 몰라서. 꼭 안아주기. 애들이 은근 스킨십에 약하더라고. 그냥 꼭 안아만 줘도 진짜 좋아함. 생각보다 좀 세게 꽉 안아주면 실제로 심리적으로도 안정되는 게 있대. 좀 난리치는 애들 다짜고짜 꼭 안아주면 좀 진정하고 침착해져서 다루기 쉬워짐. 귓속말하기. 애들은 비밀 만드는 거 진짜 좋아함. 그래서 애들 한 명 한 명씩 다 귓속말 해주는데 내용은 땡땡아 있잖아. 선생님 지금 똥 마려? 비밀이야. 이런 거. 똥 얘기도 좋아하니까 이런 거 해주면 그냥 뒤집어짐. 대신 소외감 안 들게 모든 애들한테 해줘야 해. 싸움 났을 때 이때는 좀 냉정하게 정색하면서 한 명씩 불러서 어떻게 된 건지 물어봄. 그 다음에 잘잘못 따지는 건 생략하고 근데 쟤는 너한테 엄청 미안하대. 너한테 사과하고 싶대. 이런 말 구라로 양쪽에 전달해줌. 그럼 애들 좀 풀리고 서로 진짠 줄 알고 그냥 뭣도 모르고 화해함. 고딩 때 배운 중국어 일본어. 그냥 고딩 때 자기소개 같은 거 외우잖아. 그런 거 그냥 애들 앞에서 해주면 애들 진짜 신기해함. 그리고 날 좀 대단하게 생각하면서 만만하게 안 봄. 근데 조심해야 할 게 요즘 다문화 가정 많아서 중국인 부모님 둔 애들 많더라고. 어떤 애가 나한테 프리토킹 시도해서 진짜 깜짝 놀람. 자랑하고 싶은 거 물어보기. 애들 자랑하는 거 진짜 좋아함. 방방이 있는 키즈카페였는데 너무 힘들어서 쉬고 싶을 때는 애들 다 앉혀놓고 자, 제1회 자기자랑 대회를 시작합니다 하면서 한 명씩 자랑할 거 자랑하라고 시킴. 난 앉아서 한 명씩 들어주고 다른 애들한테 박수치라고 시키면 애들은 진짜 좋아하고 나는 몸 편함. 이런 식으로 애들 진짜 잘 놀아줘서 매출도 엄청 오르고 내 팬클럽도 생김. 나 그만두는 날에 우는 애들도 있었고 학부모님들한테 선물도 엄청 받음. 애들이 밝아졌다고 고맙다고. 암튼 재밌는 경험이었음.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